5월 셋째 주 이스라엘 1분 헤드라인입니다. 미국과 과테말라가 예루살렘으로 대사관을 이전했습니다. 미국은 태양력으로 이스라엘 독립기념일인 5월 14일에, 과테말라는 이틀 뒤인 16일에 각각 예루살렘 대사관 개관식을 열었습니다. 파라과이도 이달 안에 이전할 예정이라 공식 발표했고 루마니아, 체코, 온두라스도 검토 중에 있습니다. 가자지구에서 미국 대사관 이전에 반대하는 대규모 폭력 시위가 일어나 14일 하루 동안 59명의 팔레스타인인이 사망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앞서 국경을 넘으려는 시위자들에게 발포할 것이라는 전단을 가자지구에 뿌려 경고했고 하마스는 유대인 마을과 가장 가까운 철조망이 어디인지를 SNS를 통해 시위자들에게 배포했습니다. 터키는 이스라엘 대사를 추방하고 자국 대사를 귀국시켰습니다. 제63회 유로비전 송 콘테스트에서 이스라엘 출신 네타 바르질라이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네타는 내년엔 예루살렘에서라는 말로 우승 소감을 마무리했습니다. 1956년에 시작된 유럽 최대 음악 경연대회 유로비전은 전년도 우승자 나라에서 대회가 개최되는 룰에 따라 내년에는 이스라엘에서 열리게 됩니다. 이스라엘 1분 헤드라인이었습니다.